I never made it, but I know what it takes. I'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. Got my statement, and I'm reading.
그 지난번에 이제 만 원 가지고 슈퍼에서 구멍가게에서 뭘 살 수 있는지 영상 찍은 거. 아유, 저 위험하게 저거, 응? 떨어지면 크게 다치는데. 아유. 그거에 이어서 이 탄으로 만 원 가지고 그 에티오피아 과일 가게에서는 과일을 뭘 살 수 있을까? 뭘 살 수 있을까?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봤거든요. 가시죠.
ሁለት ኪሎ ሙስና ይሄ አንድ ኪሎ ብርቱካን ሁለት ኪሎ። ከዛ ይሄ አንድ ኪሎ ነው አለ። በቃ ቲፕ ቲፕ ነው።
እሺ አመሰግናለሁ። 이게, 이게 지금 제가 한국 돈 약 만 천 원 정도를 주고서 사온 과일들이거든요. 일단은 여기 보면 애플 망고라 그래요. 그냥 망고가 아니고 애플 망고라 그래요. 일 킬로그램를 사왔고 제가 이거를 한국 돈으로 이천사백 원, 일 킬로그램에 이천사백 원이에요. 이천사백 원. 이건 그냥 망고. 좀 사이즈가 작죠? 지금 애플 망고에서 비교해보면 좀 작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킬로그램 샀는데 다섯 알이 들어있죠? 요거는 일 킬로그램에 천이백 원 정도 하는 거예요. 천이백 원 정도. 그런데 지금, 지금 완전히 싼 시즌은 아니라서 완전 쌀 때는 한 칠팔백 원까지도 하는 것 같아요. 일 킬로그램에. 근데 이제 지금은 삼십 비르, 그러니까 천이백 원 정도 하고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이 바나나가 이 킬로그램 샀어요. 근데 이 킬로그램 지금 길에 오는 중에 그 구걸하는 친구 애기들한테 좀 몇 개 나눠주느라고 없고, 그리고 안젤리나가 또 몇 개 먹었어요. 여기서 이 킬로그램보다는 좀 적어 보이는데 이게 이 킬로그램 어치 바나나를 산 게 가격이 딱 이천 원이에요. 이 킬로그램에 이천 원. 가-, 바나나가 좀 싼 편인데, 근데 에티오피아에 사는 바나나는 진짜 이렇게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막 어디 찍혀 있고 멍들어 있고 막 이렇단 말이죠. 이게 물류 시스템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. 그래서 막 트럭에 그냥 대충 막 씌워, 실어갖고 막 비포장 도로 오고 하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찍히고 하는 문제 때문에 이렇게 멍이 드는 건데, 아, 제가 작년에 한국 갔을 때 이마트를 들렸는데, 어, 이마트에 필리핀 바나나가 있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상처 하나 없이 너무나 깔끔한 모습에 저도 모르게 이거 플라스틱 바나나 아니야? 하면서 이렇게 만져보게 되더라고요. 만져보게 됐어요. 저도. 저도 모르게. 근데 얘는 진짜 에티오피아 바나나는 좀 못생겼어요. 많이 찍히고 이래가지고. 그리고 이게 오렌지인데 여기는 녹색이에요. 노란색 오렌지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신 걸 못 먹어가지고 안젤리나가 좋아해가지고 사왔는데 되게 굉장히 셔요. 그리고 크기도 그냥 적당한 중간 사이즈의 사과, 사과만 하고 사이즈 나쁘지 않고. 근데 이게 그러다 그래서 가격이 좀 나가요. 이천육백 원 정도 하는 거네요. 일 킬로그램에. 일 킬로그램에 이천육백 원. 그래서 이 킬로그램 산 거고, 그래서 요게 백삼십 비르, 오십 비르, 그리고 이제 망고 육십 비르, 삼십 비르 해가지고 도합 이백칠십 비르를 냈고, 그게 한국 돈으로 따지면 딱 만 천 원을 낸 금액이네요. 만 천 원 정도를. 만 천 원 정도를 낸 금액이에요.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이었고요. 오늘 만 원어치 정도 되는, 그러니까 정확히는 만 천 원 정도 되는 어치의 과일을 에티오피아에서는 어떻게 살 수 있는지, 얼마만큼 살 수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